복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. 내가 뭐 풀이는 해주겠는데 특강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이런 걸 질문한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공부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 지금 그냥 꼼꼼하지 못한다 못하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것도 풀이는 해주겠지만 지가 수학에서 확인을 해보세요. 이 문제가 있나 없나. 그리고 직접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지가 다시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. 이런 거는. 자, 보자. 인수분해 할 겁니다. 어, 다 전개해야 되지. 자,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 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c. 자, 내림차, 내림차순 정리해야 됩니다. 자, 이거 a에 관해서 정리합시다. 자, b 마이너스 씨의 그리고 a의 제곱 될 거고, 자, 계산한 거 지울게, 헷갈리니까. 그럼 여기 또 있지. 어, 마이너스의 a로 묶을게. 그럼 b제곱 빼기 c제곱의 a 이렇게 될 거고. 자, 이거는 비씨로 묶어서 적을까? 비씨에다가 그 다음에 b 빼기 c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얘는 합차 공식이 b 마이너스 c, b 플러스 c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공통인수가 보이지? 이제 이거 우리 이 문제 기본 문제 중에 기본 문제지. 이제 익숙해져야지. 너무 쉽잖아 문제. 처음에 할 때가 어려웠지. 자, b 빼기 c로 묶어내주면 됩니다. 이제 그러면 a 제곱에 빼기에 b 플러스 c에 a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비씨. 자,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인수분해 마저 해야 돼. 에이에이에 비씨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렇게 X자로 곱해서 다음 얘 나옵니다, 실제로. 자, 그래서 인수분해가 완료된다라는 거지. B 마이너스 C에 A 마이너스 B에 그리고 A 빼기 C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이거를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된다라는 걸. 자, 보기 일 번에 답이 있겠지, 지금 보니까. 자, 일 번이 답입니다. 됐나? 이렇게. 누가 질문했노 이거? 자, 그 다음.